자, 개념 13번 이항정리의 활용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 건데, 자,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지 계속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자. 11의 11제곱, 11의 11제곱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 녀석의 1의 자리, 1의 자리, 그 다음에 10의 자리, 자, 그 다음에 100의 자리. 자, 요 숫자를 각각 A, B, C라고 한대. 이걸, 요 녀석을 A, 요 녀석을 B, 요 녀석을 C 이렇게 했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뭐 이런 얘기네요. 자, 그러면은 문제 컨셉상 이런 것 같아. 11의 11제곱, 우리 저렇게 엄청 큰 숫자잖아. 엄청 큰 숫자 우리 몰라요, 그죠? 지금 당장 뭐 적성에도 안 맞고, 그지? 잘 몰라. 그런데 이 숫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어떻게 진행이 이렇게 되나 봐. 진행이 쭉 되다가 100의 자리 숫자가 C고 10의 자리 숫자가 B고 1의 자리 숫자가 A가 되면서 요 숫자의 진행이 이렇게 끝나나 봐. 그랬을 때 저걸 구해보라는 거야. 지금 문제는 그런 것 같아, 그죠? 자, 근데 보니까 지금 이 문제들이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이 자리에 대한 문제들이거든? 근데 우리 하나 이런 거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 볼까? 우리가 365라는 숫자가 있다고 해보자. 365라는 숫자가 있다고 해보면 이 365의 각자리 3과 6과 5가 나타내는 숫자들의 의미가 사실은 뭐죠? 3은 3이 아니라 300이지. 300. 맞아요? 6도 사실 6이 아니라 뭐야? 60이지. 5는 그냥 뭐야? 5는 굳이나 쓰자면 0제곱으로 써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각 자리의 숫자를 나타낼 때는 10의 제곱수들로 표현이 가능하다. 맞죠? 그리고 예전에 어렸을 때부터 배운 거니까. 그렇다면, 그래서 저 문제를 출제하신 분이 11이라는 숫자를 준 것 같다. 요 11이라는 숫자를 쌤이 이렇게 보고 싶은 거야. 어떻게 보고 싶냐면 1 플러스 10의 11제곱으로 보고 싶은 거야. 괜찮나요? 그러면 얘가 이걸 전개하다 보면은 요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되면서 뭔가 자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 자, 전개해 볼게, 이거. 이거 이렇게 놓고 우리 한번 전개해 보자. 전개해 보면 이렇게 되겠지. 우리 뒤에 거 기준으로 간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11개 중에 한 개도 못 왔어. 한 개도 못 왔어. 10은 한 개도 못 오고 1만 11개가 온 거야.
괜찮지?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 전개하면 11개 중에 1개가 왔어. 10이 1개가 오고 1은 10개가 오고, 다시 더하기 11C 2, 10이 2개 오고 1이 몇 개? 9개 오고, 하나만 더 쓸게. 11C 3 그러면 10은 몇 개? 3개 오고 1은 몇 개 온다? 8개 온다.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지? 그러다가 제일 끝에 가면 누가 되는 거죠? 11C 11, 11개 중에 11개가 다 왔다. 누가? 10이 11개가 오겠지 라는 얘기죠. 자, 그럼 얘들아, 그래서 이런 의미 아니야. 얘가 나타내는 의미가 뭐예요? 10의 11제곱의 앞에 숫자 얼마 곱해져 있는 거지? 1이 곱해져 있는 거니까 이게 뭐였어요? 이게 10의 제곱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가 바로 누구의? 100의 자리 숫자였지? 다시 10의 1제곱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 얘가 뭐였어? 10의 자리 숫자였잖아. 최고자리. 그럼 얘는 10의 11제곱 앞에 곱해져 있는 요 1이라는 숫자가 그렇지, 제일 앞에 있는 이 숫자인가 보네. 맞나요? 얘는 그 앞에는 그 다음 거, 그 앞에는 그 다음, 요런 숫자들이 이렇게 이루어질 거 아니야. 물론 여기 11C 3이 이제 뭐 한 자릿수가 아니고 넘어가니까 뭔가 계산은 좀 필요하겠지. 그러나 그러니까 문제를 출제하신 분이 이걸 다 구하라고 한 게 아니라 우리한텐 뭐만 물어봤어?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수만 물어본 거지. 다 물어보면 너무 많잖아. 다 계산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오히려 저 밑에서부터 가면 되겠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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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10의 0제곱. 10의 0제곱이 바로 요런 녀석이잖아. 요 녀석. 1의 자리 숫자와 관련된 녀석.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보니까 11C 0 어차피 1이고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이니까 여기는 일단 1이고. 자, 계산 요거 해볼까? 요거 이제 요거. 요거는 11C 1은 얼마야? 11이지. 1의 10제곱이야 뭐 필요 없고, 그 다음에 10의 1제곱에서 여기 10이 있는 거니까 곱해서 얘는 뭐가 된다? 아, 얘가 110이 되는구나. 110. 110. 그 다음에 요 녀석도 한번 해볼게요. 요 녀석 해보면 11C2는 얼마야? 11C. 11C가 11 곱하기 10에다가 얘를 2 곱하기 1로 나눈 거니까 약분하면 오케이. 얘는 55가 되고 그 다음에 1은 의미 없고 10의 제곱은 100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100을 곱했더니 얘는 뭐가 된다? 5500이 되는 거네. 됐나요? 그 다음엔 이제 10의 세제곱을 곱하는 거니까 사실 100의 자리하고는 상관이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 숫자들 싹 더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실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잘 모르겠지만 제일 끝부분의 세 개를 보면 당연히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5500과 110과 1이 더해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나는 여기까지도 관심이 없다.
우리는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만 보면 되니까 요거 더하면 얼마 되고? 600. 여기 얼마? 1. 그 다음 1. 요런 숫자가 된다는 얘기야. 물론 이 앞에 숫자 엄청 많겠지. 여기 엄청 많이 진행되겠지. 그죠? 진행되다가 맨 끝에 오게 되면 뭐가 되는 거다? 611로 끝난다. 앞에는 알 수 없다. 선생님, 맨 앞에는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확정은 아니야. 여기에서 1을 우리가 찾았을 뿐이지 그 바로 앞에 숫자에서 뭔가 숫자가 더 더해져서 얘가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것도 확신은 아니야. 확정은 아니야. 그러나 맨 끝에 오는 611은 확정이죠. 확정. 그죠? 왜냐면 이 앞으로 더해지는 숫자들은 이 앞으로 더해지지 여기로 더해지지 않을 테니까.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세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8이라고 적어주면 된다. 이런 얘기였던 거죠. 괜찮나요? 재밌는 문제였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문제를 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거기 n이라고 하는 어떤 숫자가 있는데, 자, n이 이렇게 돼 있어. 5의 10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0C1에 5의 9제곱 플러스 10C2에 5의 8제곱. 자, 이렇게 가서 저 끝에 뭐라고 돼 있냐면 10C9에 5, 1제곱 이렇게 돼 있어. 그죠? 자, 그랬는데 이 n을 뭘로 나눴대? 이 n을 7로 나눈 나머지에 대한 얘기를 물어봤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유형을 좀 기억해 놓자. 이게 잘 나오는 유형이다. 자, 이거 어떻게 하고 싶으냐면 일단은 이 문제의 첫 번째 n에 대한 정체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지금 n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얘는 뭔지 모르겠어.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두 번째 거 보니까 10C1? 그럼 10개 중에 하나가 왔단 얘기인데? 그럼 여기서 우리 이렇게 생각을 꼭 해줘야 돼. 야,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해. 잘 봐. 10개 중에 하나가 왔다고? 그럼 우린 주인공을 뒤에 걸로 가기로 했으니까 뭔가 이 뒤에 있는 녀석이 하나가 오고 앞에 있는 녀석이 10-1개가 왔단 얘긴데, 그럼 여기 앞에 게 9제곱이거든? 그래서 보니까 여기 9제곱이 있단 말이야. 5의 9제곱이. 그럼 얘는 5란 얘기고, 그럼 여기 분명히 하나가 온 녀석이 있어야 되는데 없네? 없단 얘기는 실제 없는 게 아니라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그게 누구예요? 1, 1. 아, 여기에 지금 1에 1제곱이 있는 거구만, 이렇게. 이걸 파악해내는 게 중요해. 알겠죠? 이런 시선이 중요해. 이런 시각이 중요해. 그럼 두 번째 것도 봐봐. 10개 중에 지금 2개 왔지? 10개 중에 2개가 왔으면 누군가는 8개가 와야 되죠. 그래서 그 누군가가 8개가 왔어. 그럼 그 옆엔 2개 온 애가 있어야 돼. 그 애가 바로 누구였던 거야?
1이었던 거죠. 이렇게 온 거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알겠다. 그러니까 이걸 다 써보니까 여기는 왜 아무것도 없었던 거야? 그렇지. 사실은 요 앞에도 누가 있었어? 뭐 누가 있었어? 10C 0이 있었던 거네. 10개 중에 하나도 오지 않았다. 근데 10C 0마저도 뭐기 때문에 1이기 때문에 얘는 안 쓴 거네. 아, 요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10C 0부터 갔어. 10C 1, 10C 2 계속 갔어. 근데 젠장 이거 뭐야? 왜 10C 9에서 끝나? 갈라면 어디까지 가야 돼? 10C 10까지 가야죠. 우린 갈 거예요. 우린 갈 거예요. 10C 10까지 가자. 그러면 뒤에 있는 1이 10개 오고 5는 하나도 안 왔으니까 이것도 안 써도 돼. 굳이나 쓰자면 이렇게 쓰겠지. 5는 하나도 오지 않고 1은 10개 왔다. 됐어요? 근데 쓸모없이 여기 원래 없었던 애가 내 필요에 의해서 썼으니까 한 번 더 하고 한 번 빼주면 되잖아. 이렇게. 이거. 됐어? 자, 이렇게 쓸 수만 있다면, 이렇게 쓸 수 있는 시선만 확보가 된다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어떻게 된다고? 5 플러스 1의 몇 제곱? 10제곱을 전개한 거네요. 아, 대박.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5 플러스 1의 10제곱을 전개한 거야. 그래서 10C0, 우리 주인공 뒤에 걸로 간다 그랬나? 근데 5의 10제곱인가? 그렇죠. 그러면 뒤에 건 하나도 안 오고 앞에 거 10개. 10C1, 10개 중에 하나가 왔다. 누가? 1이 1개. 앞에 거가 9개. 이런 식으로 전개된 거지. 근데 지금 얘 필요 없는 애 이거 근데 어차피 1이니까 결국 아, 정체 발견했어. 결국 n이라고 하는 애는 이런 애였던 거죠. 됐나요? 아, 이런 애였구만. 이런 애였구만. 네가 어떤 애인데 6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애구나. 이걸 찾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지? 아, 재밌다고 하면 좀 그런가? 중요해. <laughs> 재밌어 해봐 좀. 재밌어 해봐. 자, 그런데 얘를 여기서 문제가 끝나지 않고 이걸 또 7로 나누래요. 7로 나눈 나머지 문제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6의 10제곱이 어떤 숫자인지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7로 나눠? 7로 나눌 수가 없잖아. 그죠? 이걸 또 뭐 하란 얘기야? 이 n을 이렇게 쓰란 얘기 같아요. 이렇게 7-1의 10제곱으로 놓고 이걸 전개하면 7의 제곱수들로 표현이 될 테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1은 이따가 해주면 되죠. 아, 요런 아이디어, 요 아이디어, 요 아이디어, 요 아이디어, 요 아이디어 전개해 보겠습니다. 자, 전개해 보면 어떻게 된다? 불러 이제 우리 배웠으니까 10개 중에 하나도 오지 않았다. 마이너스 1은 하나도 오지 않고 7만 10개가 왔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10개 중에 한 개가 왔다. 7은 9개가 오고 마이너스 1이 한 개가 왔다. 다시 10개 중에 2개가 왔다. 7은 8개가 오고 마이너스 1이 2개가 왔다. 지금 이런 셈이죠. 이렇게 쭉 전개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제일 끝에 2개 해볼게. 제일 끝에 2개. 10개 중에 9개가 갔다. 누가? 7은 1개만 가고 마이너스 1이 9개 갔다. 그리고 맨 마지막 10개 중에 10개가 다 갔다. 7은 가지 않고 마이너스 1만 10개가 갔다. 이런 얘기야. 거기에 뭐가 돼 있다? 마이너스 1이 하나 빼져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 얘기. 그런데 이거 계산을 해보니까 이거 봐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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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계속 이어져서 여기까지 전부 다 7의 제곱수들이 들어있어. 그 얘기는 이걸 7로 나누면 나머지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죠. 7의 배수들이니까. 그리고 얘 얼마예요, 얘? 10, 10, 11이고 마이너스 1의 10제곱 1이잖아. 그럼 이거 1이야. 그럼 뒤에 마이너스 1이, 이거 없네. 에이, 뭐야 이거. 전개해 봤더니 이 숫자는 7의 배수였습니다. 7의 배수. 그러므로 7로 나눈 나머지 있다, 없다? 없다. 0이다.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어? 자, 자릿수에 대한 얘기, 그리고 나머지에 대한 얘기를 이항정리를 통해서 한번 또 활용해 본 거야. 자, 우리가 이항정리 처음에 뭐부터 시작해서 파스칼의 삼각형부터 시작해서 계수들이 갖는 의미를 원리로서 배운 다음에 그걸 가지고 a 플러스 b의 n제곱을 한번 전개해 보는 과정에서 일반항도 한번 써보고, 자, 그걸 가지고 뭐 무한등비 급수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도 활용도 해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거나 아니면 자릿수에 관련된 녀석까지 이렇게 확장을 해봤단 말이야. 요 확장된 과정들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유형별로 암기해줘야 되는 유형들은 좀 암기를 하면서 가면 됩니다. 됐어요? 이게 이항정리의 전반부 파트가 끝난 거예요. 이제 우리 후반부 파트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